합성 함수가 이계도 함수를 갖는다는 얘기는 h 도함수가 미분 가능하다는 얘기죠. 두 번째는 이계도 함수가 연속이다. 이계도 함수가 연속이다. 자, 이 두 가지를 갖고 문제를 풀 건데, 첫 번째 얘기를 진행을 하려면 h 도함수가 미분 가능하려면 이것 값이 존재해야 되는데, 다항함수잖아요, 에프엑스가. 그러니까 얘는 항상 연속이면서 미분 가능할 거예요. 따라서 문제가 되는 지점은 어디서 나올 거냐면 g 도함수에서 나올 겁니다. G 도함수에서 이제 이게 존재라기보다는 미분 가능해야 된다라는 거죠. 자, 도함수가 미분 가능된다. 그러면 이제 지엑스를 표현해야 됩니다. 지엑스는 x가 영 이상이면 얘를 그리면 되고, 자, 얘에서는 얘를 그리면 되죠. 그러면 두 개의 지점이 의심됩니다. 두 개의 지점이 의심돼요. 자, 그래프를 그려보면 영 이상에서 자, 이거를 그립니다. 여기 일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삼까지 올라간 다음에 이제 마이너스 일까지 내려갈 거예요. 내려가는데 이 내려갈 때 절대값이니까 이렇게 올라가겠죠. 그러면 이런 지점, 축과 만나는 지점에서 좌우 미분계수는 이런 지점에서 좌 미분계수랑 우 미분계수는 크기가 크기는 같지만 부호가 다르다. 이제 이런 것을 이용할 수 있게 될 거고요. 그래서 내려가는 거 이제 올라가는 상황이 생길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를 봤더니 어, 마이너스 이 사인 x면 어떻게 그려야 되죠? 마이너스 이 사인 x면은 사인 x가 이제 이런 식으로 가야 되는데 마이너스니까 이렇게 올라가죠. 올라가니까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서 내려간 부분을 다시 올려주게 되니까 또 이런 상황이 생길 겁니다. 두 개의 지점이 제가 의심된다 그랬죠. 뭐냐면 x가 영인 지점이에요. x가 영인 지점과 그 다음에 어떤 점이냐면 함수값이 영이 되는 지점. 이 지점에서는 계속 같은 얘기지만 좌 미분계수와 우 미분계수의 크기가 같고 부호가 다를 겁니다. 자, x가 영인 지점에서 보면 g 도함수 x가 존재하지 않죠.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은 좌우 미분계수가 다르다는 얘기예요. 영에서의 우 미분계수와 그 다음에 좌 미분계수가 다르다. 그러므로 얘가 예를 들어 뭐 오른쪽이 뭐 한 육 되고 왼쪽이 마이너스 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분 가능하려면 그때 여기가 영이 되면 됩니다. 자, 지영은 일이죠. 그러므로 지영은 일이니까 f 도함수 일이 영이 되면 됩니다. 또한 축과 만나는 지점에서 좌우 미분계수의 크기는 같지만 부호가 다르니까 얘가 존재하지 않게 되죠. 따라서 지엑스가 영이 되는 순간, 자, 일 번 여기, 여기에서는 x가 영일 때 지영에서 미분계수 영이 났다면, 이번에는 이번에는 아, 이거 에프피가 아니죠. 지피죠. G, 지금 현재 제가 그린 것은 지엑스예요. 이거 지엑스입니다. 지엑스가 영이 되는 순간, 지엑스가, 지엑스가 영이 되는 순간 F 도함수가 영이 되면 된다. 이런 얘기였습니다. 자, 에프엑스는 사 차 함수로서 이렇게 시작한 거잖아요. 에프엑스는 이런 애였을 텐데 미분하게 되면은 삼 차 함수가 될 거예요. 그런데 그 중에서 근이 하나가 나왔고 이제 근 하나만 찾을 수 있다면, 얘만 찾을 수 있다면 문제는 끝나게 되는 거죠. 끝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번을 쓰게 된 거예요. 자, 이제 이 번은 이계도 함수가 연속이다. 그러면 이계도 함수를 써봅니다. 자, 이계도 함수를 써봐요. 여기다 쓸까요? h 이계도 함수는 얘를 미분하면 되니까 f 이계도 함수의 지엑스의 자, g 도함수 x를 나오게 되는데 얘랑 만나서 제곱이 될 거예요. 그리고 얘를 이제 미분하면 이렇게 됩니다. 자, 마찬가지로 두 개의 지점에서 생각하면 되는데 지엑스가 영이 되는 지점에서, 근데 지엑스가 영이 되는 지점에서 아까 전에 영이라고 했으니까 얘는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 자, 얘가 연속이 되려면 여기만 잘 조절해 주면 되는데, 자, 여기만 잘 조절해 주면 되죠. 자, 그런데 그런데 지금 어디를 얘기하고 있냐면 이런 지점이었어요. 이런 지점. 그런데 어, 이렇게 x축과 만나는 지점에서 내려간 걸 올려주게 되면서 좌우 미분계수 크기는 같고 부호가 달랐지만 제곱이 되니까 결과가 달라지지 않죠. 따라서 지엑스가 x축과 만나는 점에서는 연속입니다. 이건 얘기할 필요가 없어요. 이제 영이라는 지점만 보면 됩니다. 영에서 보면, 자, 영에서 좌우 미분계수가 다르면서 x가 영이면 여기가 일이 되는데 f 도함수 일은 이미 영이라고 했으니까 마찬가지로 여기는 계산할 필요가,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그런데 어디가 문제냐? 바로 여기죠.
영에서 영의 오른쪽과 왼쪽에서는 값 자체가 달라요. 계산해 보면. 즉 g 도함수 영 뿔과 g 도함수 영만은 값도 다르지만 크기도 달라요. 따라서 무조건 여기는 값이 달라지게 됩니다. 그러므로 x가 영일 때 여기 f 이계도 함수 일이 영이 되어야 합니다. 자, 우리가 이런 얘기를 하죠. 만약에 에프에이 그리고 f 도함수 a가 영이면 에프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에이제곱, 엑스 마이너스 에이라는 인수를 두 개 이상 갖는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지금 f 도함수를 보면 f 도함수 일도 영이고 f 이계도 함수 일도 영이잖아요. 그러면 f 이계도 함수, 아니, f 도함수는 엑스 마이너스 일을 두 개 이상 갖게 되니까, 아, 그러면 여기가 이렇게 됐어야 되는구나 라는 것을 통해서 도함수 값을 찾을 수 있었고 문제를 해결할 수 있었어요. 문제, 이 문제 다시 한번 정리해 보면 지엑스가 핵심 포인트죠. F는 뭔가 보정해주는 역할을 해주고, 이때 G 도함수가 존재하지 않을 때에는 X축과 만나거나 X는 영에서다. 그것이 이제 첫 번째 포인트였고요. 두 번째 포인트는 이계도함수가 연속이 되어야 하기 때문에 라는 상황에서 지엑스가 X축과 만나는 지점에서 문제가 되지 않는다. 문제가 되는 지점은 X가 영인 지점으로서 X가 영인 지점에서 G 도함수 X는 크기도 다르고 값도 다르기 때문에 따라서 영에서의 F 이계도 함수가 영이 되어야 한다. 그때 이런 상황을 보고 이런 수식을 떠올려야 된다는 얘기입니다.